2020년 6월 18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 기도 수첩을 묵상한 후에 포럼을 글로 쓰고 녹음을 하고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모니터링을 위해서 한 번 더 듣는다. 여러분이 지금 함께하는 썸.탐 하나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 썸.탐 방송을 하면 긍정적인 효과가 하나 있어요. 집중을 하고 싶지 않아도 집중한다는 거죠. 수학 같은 것도 실제로는 배우는 사람보다 가르치는 사람이 더 확실하게 배우거든요. 내가 누리는 것을 넘어서 다듬고 전달한다는 행위가 그 내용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썸.탐 제작의 모든 과정에서 가장 각인 효과가 확실한 시점은 녹음할 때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직접 밤에 일기를 쓰고 그걸 한번 중얼중얼 읽지 말고 또박또박 읽어보세요. 쓸 때는 몰랐던 글의 의미가 읽기 시작하면 이미지가 되거든요. 저는 그걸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작가를 꿈꾸는 분들이나 화가를 꿈꾸는 분들도 또박또박 읽어보기를 하는 게 대단히 새로운 경험이 될 거예요. 저는 썸.탐을 녹음하지 못하는 날에도 또박또박 읽으면서 집중하는 루틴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했던 썸.탐과 지금 하는 썸.탐은 분명 같은 목소리인데 색깔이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집중이 안 될 때는 집중이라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눈만 감는다고 집중이 되지는 않거든요. 언젠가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단순한 비밀을 알았어요. 집중이라는 게 사실 슬로우 비디오에 불과하더라고요. 머리에 카페인을 채우기 위해서 후루룩 마실 거면 차라리 에너지 음료를 마시는 게 나을 거잖아요. 1분 만에 마실 수 있지만 굳이 한 모금씩 나눠 마시면서 10분이고 20분이고 있는 것에는 이유가 있는 거죠. 교회 다니는 분들이 10초 만에 주문처럼 외우는 주기도문을 한 글자 한 글자 읽어보는 것도 사실 집중인 거예요. 우리는 매일 숨가쁘게 살아가죠. 잠깐이나마 나의 호흡도 슬로우 비디오로 만드는 멋진 비밀이 여러분에게는 있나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작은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